그때 돈으로 한 달에 삼천 정도가 남았었어요. 어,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합니까? 이거 하나면 됩니다! 갑자기 학원이 이렇게 잘 되기 시작하면서 학생 수가 즈즈즈즈즈즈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평생 기-, 기억하는 빚의 최고액이 삼십억이었거든요. 회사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난 또 갑자기 방송에 나와서 뜨기 시작했어요. 집에 와서 제 방 벽을 머리로 찌면서 울었거든요. 이렇게 사형 선고를 두 번 받았거든요. 그렇게 사업으로 고생하고 건강으로도 망치로 두 번이나 맞고 했는데 어떻게 견디셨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이런 거가 있어서 견뎠구나 라고 기억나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문단열이고요. 어, 예전에 이제 영어 강사를 했었고요. 예, 최근 십 년 동안은 이제 영상 제작회사의 대표로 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보통은 그래요. 이렇게 이제 세바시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들으러 오시면, 어, 어떤 걸 듣고 싶으세요? 성공 얘기를 듣고 싶으세요? 실패 얘기를 듣고 싶으세요? 어, 오늘 사실은 실패 얘기를 좀 하러 나왔어요. 이제 그 학창 시절에 제일 첫 번째 실패는 뭐였냐면, 요거는 이제 옛날, 이제 옛날 얘기니까 잠깐만 할게요. 어, 제일 첫 번째 실패는 뭐냐면, 뭐냐면은 일종의 이제 학업의 실패인데, 저는 이제 어학하는 사람이니까 어학하는 사람들한테 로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로망이 뭐죠? 사법고시 이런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어학하는 사람들의 로망은 그 당시에는 동시통역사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되고 싶어. 너무 이렇게 어린 마음에 너무 부러워가지고 공부를 대학교 때부터, 대학교 이 학년 사-, 이, 어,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인가부터 시험 준비를 해가지고 공부를 되게 오래 했어요. 그리고 사실 뭐 그때 영어 실력이 지금 영어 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영어를 그 학생 때부터 제가 잘했게 못했게? 어, 잘했어요. 재수없죠. 근데 잘했, 근데 잘했어. <laughs> 어, 잘했어. 그래가지고 촉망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합격할 거다 이렇게 촉망을 받았는데 이제 시험을 봤는데 첫 해 낙방하고, 그래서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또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두 번째 해 봤는데 또 낙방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조금 좌절을 느꼈어요. 제가 두 번째 떨어졌을 때 그거 확실히 기억하거든요. 집에 와서 제 방 벽을 머리로 찌면서 울었거든요. 이렇게 진짜 찍었어요. 머리로 이렇게. 얼마나 바보, 얼, 얼마나 바보 같다고 스스로 느끼겠어요. 그리고 창피해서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방바닥에서 굴르기도 했거든요. 아, 그런데 어쨌든 간에 어, 그래도 새로운 희망이 생겼다. 그리고서 이제 학원 사업을 좀 해서 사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실패는 그거였고, 누구나 이제 그건 병가지상사죠. 누구든지 있을 수 있는 실패죠. 이제 두 번째는 조금 사이즈가 이제 커지기 시작해요. 예, 그래서 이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제 신촌에다가 이제 외국어 학원을 차리고, 어, 한 일 년 반 정도 그 고생을, 처음에 고생하잖아요. 식당도 처음에 이렇게 차리면은 적자 나잖아요. 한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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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갑자기 학원이 이렇게 잘 되기 시작하면서 학생 수가 즈즈즈즈즈즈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제가 정확히 기억해요. 천삼백 명까지 올라갔어요. 지금도 천삼백 명이면 대단한 거잖아요. 아, 근데 한 천삼백까지 올라가면서 그때 돈으로, 어, 한 달에 삼천 정도가 남았었어요. 이게 한동안 갔어요. 한 일 년? 그게 제가 만 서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영원히 잘 될 것 같아가지고 그 들어오는 돈을 전부 다 삼 층에 투자하고 이 층에 투자하고 해서 학원을 이만큼 늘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원을 이만큼 늘리자마자 땡땡땡, 아, 아이엠에프, 와, 가봤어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아이엠에프의 심각성을 몰랐어요. 제가 뭐 경제를 알아? 뭘 알아. 어, 그러니까 그냥 버티면 된다 이래가지고 그거를 버티다가 빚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이제 어디까지 가냐면 제가 그 숫자는 기억해요. 오억 칠천까지 빚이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은 큰 돈이 아닐 수, 아, 큰, 죄송합니다. 큰 돈이죠. 지금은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닐 수 있어도 그 시절에 오억 칠천, 나이 서른에 오억 칠천이면은 이렇게 계산을 해봐도 안 나와요. 왜냐하면 마침 또 웃기는 게 뭐냐면 회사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난 또 갑자기 방송에 나와서 뜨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같이 망했으면은 저 망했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회사는 망가지는데 나는 인기인이 되니까 투자하신 분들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또, 또 그 이제 그게 오기죠. 그래서 아, 젊으니까 갚을 수 있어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했어. 그 다음에 그 저기 저 사업으로 실패한 건 뭐로 만회하자? 사업으로 만회하자. 그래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뭘 했냐면 홈쇼핑 이런 걸 했어요. 홈쇼핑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 막 이렇게 막 테이프, 막 씨디, 막 이렇게 그 책 많이 있는 거 이거를 막 이렇게 십만 원, 이십만 원에 영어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합니까? 이거 하나면 됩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서 많이 팔았을까요? 못 팔았을까요? 많이 팔았어요. 돈이 남았을까요? 안 남았을까요? 안 남았어요. 아, 결국은 이제 제 평생 기-, 기억하는 빚의 최고액이 삼십억이었거든요. 이제 거기까지 간 거야. 근데 저는 그 사이에 더 유명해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투트랙이죠, 그죠? 어. 그래서 그때부터 뭘 결심했냐? 사업이고 뭐고 그만두고 몸을 갈아서 빚을 갚자. 그냥 성실하게. 그, 그때까지만 해도 강연 많이 불러주셨거든요. 제가 평생 한 강연의 횟수를 세본 적이 있어요. 사천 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몸을 갈았어요. 케이티엑스에서 살았고, 그 다음에 운전 누가 해주면 옆에서 조수석에서 자고 책 쓰고 자고 책 쓰고 자고 책, 그렇게 해서 몸을 갈아서 빚을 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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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거의 끝나갈 때쯤이 됐는데 암 선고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건강의 실패가 세 번째 실패예요. 여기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나오는 질문이 뭐냐면, 그 시간이, 기간이 이십 년 정도인데, 첫 고생이 시작돼서 암에 걸렸을 때까지가 거의 이십 년인데 그거를 어떻게 견디셨어요? 라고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지난 십 년 동안은 그 빚 갚고 그 병 걸렸던 거에서 회복하고, 사실 제가 병으로 말하면 사형 선고를 두 번 받았거든요. 암 선고 한 번 받았고 십 년 전에. 그 다음에 작년 초엔가 그 간질성 폐질환이라고 그래. 그게 뭐냐면 그 옛날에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폐섬유화돼서 많은 분들 이렇게 돌아가셨잖아요. 그게 걸렸어요, 작년에. 작년 초에. 그래서 그거 판정도 받았거든요. 오늘 보니까 멀쩡하죠. 저 기침 한 번도 안 하죠. 예, 그때 굉장히 안 좋았는데 이 싸워서 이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싸워서 이겼는데 어떻게 견디셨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이런 거가 있어서 견뎠구나 라고 이렇게 기억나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무슨 사건이냐면, 제가 이제 암, 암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요. 이렇게 아침에 수업하는데 수업하기 전에 전화가 와서 간호사님이 아, 악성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악성이라고요? 악성이 무슨 뜻이죠? 암이란 뜻인가요? 그랬더니 아, 뭐 자세한 거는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시고요. 오늘 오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오전 수업 끝마치고 뭐 뭘 가르쳤는지 모르겠어. 그냥 해갖고 생각, 그냥 녹음기처럼 떠들다가 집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갔어요. 앉아가지고서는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대장암이고요. 수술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나 그 이 항암이나 이런 걸 해야 될지는 끄집어내서 자세히 봐야지 된다. 이제 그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두 사람 반응. 저는 머리가 하얗고 그렇겠죠, 그죠? 아무 생각이 안 나죠. 뭐 그 저기 저 그 드라마에서처럼 제가 암이라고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요. 이런 반응은 안 나와요. <laughs> 그냥, 그냥, 그냥 어, 이렇게 돼. 그다음 이 사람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울먹울먹 이렇게 이게 울듯 말 울먹 이게 두 상태, 나는 멍하고 이 사람은 울먹울먹 이렇게 둘이 나왔어요. 둘이 나와가지고 원무과에 가가지고 이제 진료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료비를 냈어요. 그리고서 이제 이렇게 멍하고 울먹이 이제 뒤돌아 이렇게 서는데 이 울먹 씨가 잠, 잠깐 그러더니 딱 이렇게 다시 돌더니 저기 현금 영수증 되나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기 현장에서 육성, 육성으로 빵 터졌어요. <laughs> 완전히. <laughs> 이 양반 그런 분이야. 어, 저는 엄밀히 말하면 뭐냐면 저는 정신줄을 놓고 있는데 정신줄을 안 놓고 있는 거예요. 그거예요. 어, 참 존경스럽더라고. 내가 오는 차 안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무리 큰일이라고 그래도 뭐 그렇다고 뭐 지금 당장 내일 죽는다는 것도 아닌데 정신줄을 놓지 않고 있는 거, 그러니까 사, 삶에 일어나는 일은 일어나는 일이고 인생은 당하는 거예요. 그 노래 아시죠? 아모르 파티 이거 아시죠? 네. 그 아모르 파티가 파티를 사랑해라 그런 뜻이 아니, 아닌 거 아시죠? 파티가 저기 인생이란 뜻이고요. 운명이란 뜻이에요. 니체가 한 말인데 운명을 사랑하라 이 말인데 거기서 말하는 운명이 그 짜자자잔 운명 이 운명이 아니라 인생은 당하는 것의 연속이라는 뜻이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그 저기 우리 태어날 때 내가 태어난 거예요? 당한 거예요? 죽을 때 내가 죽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예, 일단 학교에 가면 담임 선생님을 내가 골라요? 당하는 거죠. 오늘 날씨를 내가 골라요? 당하는 거죠. 그죠? 당하는 거예요. 예, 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이 당하는 것의 연속인데 그 당하는 것을 즐기라는 말인데 당하는 건 당하는 거고 당하는 건 당하는 거고 울면서 가, 이건 이거 좀, 좀 이거, 이거 다들 좋아해 주셔서 제가 그냥 같이 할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울면서 가더라도 가면서 울자. 마음이 아프지? 발이 아프냐? 네, 그거예요. 아. 그래서 아, 제가 제 아내를 볼 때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 해야 되는 거는 지켜. 아무리 마음이 억장이 무너져도 그날 해야 되는 건 저기 뭐죠? 저 재활용품은 내놔. 억장이 무너져도. 어, 억장이 무너져도 할 일은 하는 거. 한 트랙은, 한 트랙은 슬퍼도 한 트랙은 가는 거. 예, 오늘 시련을 당해도 저녁에 와서 영어 공부는 하는 거. 어, 인생은 투 트랙이죠. 근데 사실 왜 투 트랙으로 못 사냐 하면요, 사실은 이런 거예요. 투 트랙으로 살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아무리 당하는 건 당하는 거라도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그냥 갈 길은 갈 수 있었으면 좋으시겠죠. 아니, 그 대답해 주세요. 그렇, 그렇게 정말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나는 내 할 일을 멀쩡하게 할 수 있으면 좋으시겠죠. 쉬워요, 어려워요? 그죠? 굉장히 어렵죠? 근데 그게 쉬워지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쉬워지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게임은 게임이고 인생은 인생이다. 자, 보세요. 어, 입시 때문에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입시가 게임인가요? 인생 자체인가요? 게임이죠. 게임인지 아닌지 아는 방법은 딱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명확한 목표가 있다. 예, 대학 입시 딱 목표가 있잖아요. 예, 다들 뭐 자기 가고 싶은 데 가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경쟁, 예, 치열한 경쟁이 있다. 세 번째는 확실한 보상이 있다. 예. 근데 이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 좋을 땐 좋은 거예요. 뭐가 좋냐면요, 굉장히 지루해지기 쉬운 그런 일상사 속에서 목표를 달성하고 싶을 때, 뭔가 진전을 이루고 싶을 때는 이 세 가지가 있으면 사람들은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게임, 막 게임 있잖아요. 이런 데 들어가도 다 저렇게 돼 있어요. 확실하게 목표를 줘. 엘리트에 올라가면 뭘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하려면 치열하게 막 경쟁을 시키고, 막 이렇게 들어가서 게임 지면, 저도 저, 저 게임 피파 뭐 축구 게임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온라인에서 한 번 지면 밥 먹기가 싫어. 화가 나서 덜덜덜 떨리거든요. <laughs> 경쟁. 그 다음에 확실한 보상, 막 완전히 확실한 보상을 해줘서 이렇게 빠져들게 만드는 게 게임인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왜 투트랙을 못 사냐 하면요, 게임에서 나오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리고 내가 상심한 그것이, 내가 실패한 그것이 인생이 아니라 게임이라는 거를 잊어버려서 그래요. 승진 게임인가요, 아닌가요? 취직 게임인가요, 아닌가요? 꼭 해야 되는 결혼 게임인가요, 아닌가요? 겨, 예, 결혼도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 사랑해서 결혼해지는 것. 그 다음에 아, 서른 넘기 전에 꼭 마흔이 넘어가 꼭 이거 있잖아요. 이건 게임이에요. 왜? 게임인 건 뭐가 있다?
예, 그게 있으면 게임인 거거든요. 근데 저런 것들에 빠져들어서 그 게임에서 나오지 못하면 실패했을 때 그게 무슨 실패로 느껴지냐? 게임의 실패로 느껴지느냐? 인생의 실패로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인생의 실패라고 느껴, 느껴지는 그 긴 세월 동안 너무 고통스러웠고요. 정말 죽을 생각 정말 많이 했고요. 정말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했고요. 어떤 때는 아파트 베란다가 크게 나한테 다가와 이렇게. 섬찟하죠. 예, 그럴 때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 게임에서 빠져나오게 해준 것들이 뭐냐 하면, 그게 뭐냐면 일단 해 떨어지고 문 닫고 집 안에 들어가면 그게 아내가 됐던 자녀가 됐던 아니면 절친이 됐던 누가 됐든지 간에 단 한 사람 혹은 두 사람이라도 당신이 성공해도 사랑하고 실패해도 사랑하고 잘해도 사랑하고 못해도 사랑하고 당신이 어떤 상태로 들어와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이 결국은 잘할 줄로 믿는다 라고, 당신이 실패한 것은 게임일 뿐이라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게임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그 제가 존경하는 정혜신 박사라고 정신과 박사님 계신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은 어, 나를 무조건 지지해주고 지원해주는 사람 딱 한 사람만 있으면 산다. 아, 그게 진짜 인생. 거기는 명확한 목표도 없고요. 게임이 아니에요. 또 뭐가 없다고요? 치열한 경쟁도 없고요. 그 다음 명확한 보상도 없어요. 거기가 쉬는 곳이고 거기가 평화로운 곳이고 거기가 우리가 말하는 천국이거든요. 그래서 게임은 좋은 거예요. 우리, 우리 삶, 삶, 우리 진짜 인생 안에서 향신료가 되고 양념이 되고 재밌게 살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이 되는데, 게임 안에 함몰되어서 나오지 못하면 그게 불행한 인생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오늘 처음부터 질문이 그거잖아요. 당신은 그걸 다 어떻게 견뎠느냐. 전 어떻게 다 견뎠냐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잘 일어서고 있냐면요. 저는 게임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날마다 게임에서 나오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시시각각 게임에서 나오려고 항상 노력하면서 게임과 안과 밖을 오가면서 살고 있어요. 게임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인생 사셨으면 좋겠고요. 게임 밖으로 불러내는 사람들이 서로 되셨으면 좋겠고요. 서로 불러내는 사람, 그 다음에 게임 밖으로 나를 불러낼 수 있는 친구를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